보통 사람을 위한 보통 방송 오니온 믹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울티마 식스를 기준으로 몇 가지 음악 음원에 대한 트 샘플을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울티마의 경우는 여러 가지 음악 모듈들을 지원을 하는데 그 중에서 피씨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거는 제가 현재 세 가지 정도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Creative Music System을 호환하는 에스에이에이와이엠이라는 샴이라는 카드를 하나 가지고 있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흔히 알고 있는 사운드 블래스터에서 지원하는 Adlib 오피엘 투죠. 세 번째는 엠티 삼십이 미디 음악, 이렇게 세 가지를 오늘 비교해 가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에스에이에이와이엠은 필립스의 에스에이에이 일공구구라는 칩을 사용한 피에스지 사운드입니다. 피에스지 사운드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알고 있는 와이엠 삼팔일이 오피엘 투가 나오기도 더 이전에 등장한 사운드 카드들이고, 엠에스엑스의 엑스 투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음원 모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피엘보다 더 이전의 사운드이기 때문에 투박한 사운드를 들려준다라는 건 감안을 하고 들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들려드릴 샴이라는 복각 사운드 카드에 대해서는 예전에 리뷰한 게 있으니 해당되는 영상의 링크를 상단에 띄워놓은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Creative Music System을 지원하는 도스 게임들은 몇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Creative Music System의 하드웨어 주소를 지정할 수 있는 게임은 몇 개 되지 않습니다. 매번 테스트할 때마다 카드를 뺐다 꼽을 수는 없으니 주소 지정이 가능한 게임 중에서 고르다 보니 울티마가 되었네요. 같은 음악을 다른 여러가지 사운드 카드로 연주하면서 들려드릴 건데 일단 Creative Music System 버전의 울티마 음악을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개인적인 느낌입니다만 Creative Music System으로 듣는 음악은 기계적 합성음의 티가 조금 더 많이 나는 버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Adlib 카드, 정확히는 사운드 블래스터에 들어가 있는 오피엘 투 호환 모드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에게 Adlib 음원을 들려드릴 건데 아마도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버전의 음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부터 같이 감상해 보실까요?
Adlib으로 들은 울티마의 음악 어떠셨나요? 물론 울티마의 음악을 감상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 adlib으로 음원을 들을 때 이 string 같은 띠용띠용 하는 요런 식의 느낌이 가장 잘 살아있는 곡으로 선곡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울티마의 경우는 애플 시절에 제공된 울티마 파이브의 Mockingboard, 그리고 울티마 파이브에서 제공되던 미디 사운드까지도 원래 음악이 유명한 게임이었습니다만 이후에 들려드릴 미디 사운드와 비교해가면서 들어보시면 adlib 음악 버전을 얼마나 신경 써서 잘 만들었는지를 더 확실하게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엠티 삼십이로 연주되는 미디 버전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울티마 파이브 시절부터 컴퓨터 음악에 대한 이해도가 남달랐던 오리진이었던 만큼 엠티 삼십이 버전도 아주 좋은 수준의 음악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물론 원곡 자체를 신경 써서 만들었기 때문이기도 하죠. 이번에는 가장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세 가지 음원을 겹쳐서 한꺼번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부터 울티마 식스를 실기로 이렇게 연주를 하게 된다면 꼭 이런 작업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각 음원들이 가지고 있는 약간의 특성들이 여러 가지 악기들을 동시에 연주하는 듯한 효과를 일으키면서 울티마 식스의 음악을 매우 풍성한 느낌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올리기 전에 제가 개인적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꽤 괜찮은 느낌으로 들었거든요. 여러분들에게도 좀 괜찮게 들릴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 음원의 연주를 겹쳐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는 걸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레트로 게임들의 음악을 감상하는 취미가 있으신 분들에게 추억을 되새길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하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까지도 즐겁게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오니온믹서였습니다.